Hello everyone, ladies and gentlemen, we are the world one slave. 지금 하나 된 우리 천진 영혼, 과거 현재 미래 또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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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 현재 미래, 과거는 지나갔고 뒤로 돌아보지 말라고 그랬어요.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무슨 현실, 초현실주의 실용주의, 우리가 현실에 맞춰서 어, 살아야 돼. 위대한 유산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오늘이 시원시 손시원샘 노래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양킴의 위대한 힐링타임.
노래를 자꾸 해야 돼요.
같이
노래하고 지금 힐링타임.
좋은 집에서 말다툼보다
좁은 집에서 말다툼보다 작은 집에 행복 느끼며. 어, 요새 귓구멍이 잘 이상 못 알아듣겠네. 좋은 옷 입고 말이요. 좋은 차 타고 불편하면 뭐 사는 게 사는 거. 그래서 안 사는 말 못하지. 못하겠죠. 아멘. 할렐루야. 살롬. 비가 오거나 때론 그대가 아플 때도 약속한 대로 그대 곁에 남아서 끝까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멘. 위급한 순간에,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내 편이 있다는 것. 내게 마음의 위안이고 마음의 위안이 된다는 거죠. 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 우리가 이렇게 평범한 거마저 감사기도 하고 갈 때, 중보기도 하고 갈 때, 벼랑 끝에 섰을 때는 안다 이거예요. 하나도 모름 싫어. 둘을 알랐고 미움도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는 거예요. 그냥 생긴 대로 온 대로 가는 대로 순리대로 섭리대로 주님의 섭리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세상살이 누가 힘 안 든 사람은 다 똑같은 인생살이 가보면 종이 한 장 차이요. 거기서 그거니까 가가 가고 고고고. 아멘. 할렐루야. 아이고 우리 오늘이 시원심 노래 잘하시네.
힘내세요.
국민 여러분 힘내세요.
우리는 한 나라 한민족.
우리는 한 나라 한민족 한결에 같은 하늘 아래 땅에 우리가 하나입니다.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있다는 것 내게 마음의 위안이고. 이거 너무 세다. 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 오랜만에 불렀더니 하나도 모르면서 둘을 알려고 하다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죠. 그거 좀 믿으라 이거야. 고저 찰나를 우리가 사는 거기 때문에. 세상 살면서 힘 안 든 사람 없어요. 힘이야 들겠지만
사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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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면서 사랑하고 싶고 사랑 주면서 사랑받고 사랑받고 줌으로써 받고 그랬어요. 우리가 줄 수 없으면 음, 받는 것도 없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백배, 천배, 만배로 다시 되돌려 주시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맞죠? 산상수훈 예수님도 물고기 두 마리 하고 뭐 저
알겠죠? 하나 될 때.
물고기 두 마리 하고 보리떡 다섯 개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시고 말이에요. 그리고 열두 바구니나 남았어요. 남았다겠어요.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되었어요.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다 서로 사랑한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와 있어요. 말씀에, 성경 말씀에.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우리 우리 울타리, 우리라는 울타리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